아서 소리 안 들리냐?
몰라, 나 지금 사건 소리밖에 안 들려.
야, 내 쪽에 아서 있는데? 내 쪽에 아서 있는데?
어, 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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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 숨소리 들렸다. 나 부인 먹고 광장하는 소리인데. 들어온다.
야, 나도 헤드 맞췄는데? 나도 헤드 맞췄는데?
그거 마블님 아니, 아닌가? 마, 뭐지? 마 에디터인가?
야, 야, 밑에, 밑에, 밑에. 그래, 얘.
어떻게 이거?
야, 번개 한 대 맞추면 뒤지는데.
아, 겨울을 부인했노. <laughs> 다시.
아니, 내가, 내가, 내가 비슷한 게 아니라, 걔는 한 방에 좀, 걔는 원래 런치하신 거가 그건데,
야, 그래. 추하다. <laughs> 추하다, 겨울은.
아, 진짜 킹받네.
<laughs>
야, 나는 왜 한 방에, 나는 왜 한 방에 죽냐고.
아, 추하다.
진짜 킹받는다.
변명이다. <laughs> 변명이다.
야, 야, 지금 들어오는 놈, 사포리,
심지어 구중도 아니다.
원래 여기더라. 야, 그, 영, 영 한 마리,
너의? 다른 애, 그거 다른 애. 그, 제 아서한테 죽었어.
영 한 마리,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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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.
다른 애야. 아, 심지어 보드탄 구중도 아니고.
아, 그러니까 나도, 나도, 씨, 뭐냐 싶었는데, 야, 보니까 존나 개시더라.
아, 추하다. 아, 추하다. 어, 얘다. 겨울을 죽이네, 이 아서.
야, 나 뒤져. 야, 니, 니, 니 공중 실속까지 다 있어.
와, 와, 아서 이겼어, 미친. 근접에서 아서를 이기네? 역시, 분성이가 많이 버프가 되긴 했.
아, 제, 제가 제로야?
야, 이거 이기면 인정. 땡으로 이기면 인정. 아니, 왜 반피냐, 얘. 풀피 아니냐, 왜?
그렇게 인정하게 생겼니? 그, 인정했쥬?
인정? <laughs> 세 명, 거의 세 명 다 깠어, 얘. 인정. 잘하네.
인정.
아, 오늘 겨울을 불이 잘 봤다.
야, 니는 좀 방송 좀 해라.
<laughs> 겨울은 불이 잘 봤다, 너. 추한 변명이다, 그거.
허연도, 허연도 이렇지.
추한 변명이다, 겨울은.
야, 여기 몇 킬이야?
어, 추하다, 그 변명이요. 아! 아!
야, 얘가,
호공칼질! 아! 아, 호공칼질!
에반데, 저거.
<laughs> 호공칼질.
야, 니 인정한 거 좀 처리, 처리해야겠다.
아, 이거 그냥 피디수전이다, 이거.
山のごとき巨大な姿。
인정한 거 처리해야겠다.
日の光を も
야, 들어온다. 앞에.
발소리. 들어왔다.
두 명?
貴様の気配を感じた。
올라왔다.
善良なる者たち、
까비.
와, 스릴이네.
我に救いの手を差し伸べてくれた者にされた死その恩義 に報
바로 들어오겠다. 안에 들어오네.
어, 이거 들어옴.
いよ。
상대 감지 그래?
見たこともない巨大な創 造物 が降臨したぞ。
벽 끼고 있으니까 괜찮아, 지금.
그냥 다시 탔나 본데?
근데 이거 자기장 아파가지고 가, 가야 될걸? 다 탔어, 메카. 어.
아, 진짜 뮤지 혼자 구입한 거 개웃기네. 뒤에,
음, 너 스타폴에 졌어. 어. 듣보 니가 스타폴로 졌어.
야, 스탑.
어, 심지어 보드탕 구중이도 아니야.
나 전화뭐.
심지어 동시에 따는데 먼저 죽었어?
네.
아니고, 번개 대고도 졌어?
카카오형님.
상대 번개 아니야, 아, 추하다. 다시.
좋아하니까 추어탕 먹고 싶다. 추어탕 사줘.
아, 미친놈, 아재들이 치지 말라고.
추어탕 사줘. 나 추어탕 먹을래.
나 어제 먹었다.
야, 니네 그, 그 뭐냐.
えっと、現時点でおよそ半数
추어탕 중에서도 그런 게 있잖아.
뭐.
の選手が生き残っているようです。
뭐냐.
みんな優勝目指して 頑張っていますね。
뭐라고 해야지? 전부, 그 뭐냐. 들깨가루인가 넣어가지고, 막,
아, 뭔지 알아.
밥에 비벼서 먹는 건 아니야. 국물이 있는 거.
들게? 아니, 그냥 밥, 배추인가 대추인가 뭔지 알지?
그래? 어.
좀 초록색 그거, 야채 같은 거.
야, 뒤에 따라온다, 바로.
밥이.
나, 내가, 내가 죽였다니까.
이가 다.